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과학 선생님이에요. 자, 과학 선생님이 지난 시간과 지지난 시간 교과서를 통해서 함께 공부했었던 거 기억하시죠? 선생님 목소리만 듣다가 얼굴 보게 되니까 여러분도 더 반가울 거라고 생각해요. 어서 코로나가 빨리 끝나고 여러분이 학교에 돌아와서 선생님이랑 같이 실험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항상 교과서 준비하시고 계시죠? 오늘 교과서 그리고 실험 관찰, 필기도구 아직 꺼내지 않은 친구는 얼른 꺼내주시고요. 선생님 좀 기다려줄 겁니다. 책 가지고 오세요. 자, 책이랑 실험 관찰 그리고 필통 다 준비가 됐으면 페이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오늘 공부할 쪽수는 교과서 14쪽, 15쪽입니다. 그리고 항상 요 짝꿍 실험 관찰 이쪽에 있는 거 맞죠? 네, 실험 관찰 8쪽 준비해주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준비 완료입니다. 자, 실험 관찰 과학책 다 싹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자, 준비가 다 됐으면 오늘 탐구 활동을 바로 들어가 볼 거예요. 자, 오늘 크기가 다른 알갱이를 플라스틱 통에 넣고 흔들었을 때의 변화를 생각해 볼 건데요. 우리가 오늘 할 거는 예상을 해볼 거예요. 예상. 어떤 것이 그 다음에 일어날 것인가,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를 생각하는 게 예상이거든요. 이 예상을 여러분이 직접 한번 해보고 예상한 내용을 실험 관찰에 쓴 다음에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도 확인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먼저 첫 번째 과정, 쌀, 아몬드, 콩, 그리고 땅콩 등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교과서에 있는 탐구 활동 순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필요한 준비물들이에요. 첫 번째는 쌀. 자, 이렇게 통에 쌀을 담아서 준비했고요. 자, 두 번째는 땅콩이에요. 땅콩 지난 시간에 껍데기 있는 걸로 만나봤는데 이번 시간에는 껍데기가 없는 땅콩, 껍데기가 1차적으로 벗겨진 땅콩을 만나봅니다. 자, 세 번째 만나볼 친구는 바로 고소고소한 아몬드 되겠습니다. 고소한 아몬드. 그리고 네 번째로 만나는 친구는 검은 콩 되시겠습니다. 자, 요렇게 네 가지의 검은 콩, 네 가지의 알갱이들을 여러분 먼저 관찰부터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여기 첫 번째 과정 있죠? 관찰. 우리 관찰은 어떻게 하기로 했죠? 5가지 감각을 다 이용하기로 했죠. 5가지 감각 다시 떠올려 봅시다. 먼저 눈으로 보는 것, 우리가 흔히 시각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 냄새 맡는 것도 있었습니다. 냄새 맡는 건 우리 후각이라고 얘기해요. 콧구멍이 매력적이죠. 자, 그 다음 맛보는 것도 있습니다. 자, 매력적인 입술 하나 그려줄게요. 입술이 아니라 개구리처럼 그렸네요. 맛을 볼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 소리도 들어봐야죠.
소리를 듣는 걸 보고 우리는 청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까 미각은 얘기했죠. 청각. 뭐 하나가 빠졌죠? 뭐가 빠졌죠? 아, 네. 만져보는 것. 피부로 만져보는 걸 보고 촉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요 5가지 감각을 이용해서 쌀, 땅콩, 아몬드, 검은콩을 관찰해 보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저도 관찰하고 싶은데 집에 이런 것들이 없어요. 자, 여러분, 집에 아무리 없어도 우리 쌀은 있지 않겠습니까? 쌀 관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땅콩이랑 아몬드도 관찰하고 싶은데 콩도 없어요, 집에. 저희 집에 흰쌀밖에 없어요. 그럴 수 있죠. 흰쌀밥을 좋아할 수 있잖아요. 자, 잡곡이 없으면 꼭 이런 잡곡이나 알갱이 이거 아니어도 괜찮아요. 밖에 있는 돌멩이도 조금 가져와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 장난감 중에 왜 비즈 같은 것들 있죠. 이렇게 작은 알갱이, 큰 알갱이 섞여 있는 것들이면 다 괜찮아요. 견과류라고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들어있는 매일 뭐 상표는 보이면 안 되죠. 자, 이런 견과류 같은 것도 열어서 확인해봐도 괜찮아요. 이런 것들 여러분 관찰해도 됩니다. 자, 과학이 멀리 있는 게 아니죠. 여러분 집에 있는 거 관찰하시면 되겠어요. 이거 아까 4학년 선생님이 맛있게 먹으라고 저 주고 가신 거예요. 자, 이런 거 관찰해도 됩니다. 자, 집에 있는 어떤 것이든 괜찮아요. 알갱이가 작은 것, 큰 것이 섞여 있는 것이면 다 괜찮습니다. 짜잔! 4개의 크기가 다른 알갱이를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 자주 보는 쌀입니다. 쌀의 알갱이, 자, 화면 보시겠어요? 자, 쌀 색깔 흰색이고요. 만졌을 때의 느낌, 여러분 직접 쌀 만져보면 느낌 적을 수 있겠죠? 쌀의 소리가 들리는지는 귀를 대고 들어보면 될 겁니다. 냄새는 아까 맡아보니까 별 냄새는 안 나요. 밥이 되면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쌀로는 냄새를 잘 모르겠어요. 아, 만약에 이렇게 들고 흔든다면? 떨어지면 소리가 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쌀이나 뭐 아몬드도 관찰해 보시고요. 자, 아몬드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보이시죠? 자, 아몬드는 뭐 만져보면 여러분 예전에 뭐 먹을 때 만져봤겠지만 약간 거칠거칠한 느낌? 이렇게 뿌개면 안쪽에는 다른 색깔이에요. 네, 안쪽에는 다른 색깔인 걸 볼 수 있어요. 먹어봤을 때의 맛은 안 먹어봐도 알겠죠? 고소합니다. 자, 그리고 땅콩 친구 지난 시간에 우리 관찰했으니까 땅콩 친구 지난 시간에 관찰했었죠? 속껍데기 벗겨내면 알맹이가 나오고, 알맹이를 어떻게 이렇게 반으로 쪼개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 고소한 냄새와 고소한 맛을 가지고 있는 땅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집에 아마 콩 넣은, 몸에 좋은 콩을 넣은 밥을 먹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요. 이런 콩도 한번 자세히 살펴보세요. 콩이 그냥 검은 게 아니라 자세히 보면 이런 부분에 다 하나씩 갖고 있는 눈 같은 부분도 있고요. 감촉도 느껴보시고요. 냄새도 맡아보시고요. 골고루 관찰해보세요. 다 공부예요. 집에 있는 거 열심히 관찰하는 것도 여러분 과학 공부입니다. 쌀과 땅콩을 플라스틱 통에 넣고 흔들었을 때의 변화를 생각해 볼 거예요. 여러분, 선생님이 쌀과 땅콩 그리고 빈 플라스틱 통과 숟가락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실험 관찰 8쪽이거든요. 8쪽에 지금 하면서 이 부분을 해줄 거예요. 쌀과 땅콩을 섞었을 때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을 적는 부분이에요. 여러분의 생각을 적는 게 바로 예상하는 겁니다. 자, 예상했을 때 그 다음에 결과는 어떻게 나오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플라스틱 통에다가 쌀 5숟가락하고 땅콩 2숟가락을 넣을 거예요. 자, 그 다음 땅콩 2숟가락. 어우, 맛있겠다. 쌀 5숟가락과 땅콩 2숟가락을 넣었습니다. 자, 이 플라스틱 통에 넣고 고루고루 섞어주라 그랬거든요. 고루고루 섞어주라 그랬습니다. 자, 고루고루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루고루 섞었더니 이렇게 되었습니다. 고루고루 섞인 모습 보이시죠? 자, 이렇게 지금 섞여 있는 상태인데요. 이걸 좌우로 살살살살 흔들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실험 관찰에 적어봤을 거예요. 과연 어떻게 되는지, 자, 살살살살 움직이면서 흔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보이세요? 보이세요? 어떻게 됐죠? 보이세요? 어떻게 됐는지 살짝 끼울여 볼까요? 어떻게 됐죠? 밑에는 쌀알갱이가, 위에는 땅콩알갱이가 올라갔네요. 자, 그럼 여러분 실험 관찰에다가 이 내용 적어 주셔야 되겠네요. 실험 관찰에 뭐라고 적어주면 좋을까요?
자, 뭐라고 적어주면 좋을까요? 쌀은 아래로 가고 땅콩은 위로 갔다라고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이죠. 자, 관찰 결과 부분에 쌀이 아래로 가고 그 다음 땅콩은 위로 갔다라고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잘 보이시나요? 쌀은 아래로, 땅콩이 위로. 자, 이렇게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혹시 선생님보다 쓰는 속도가 느리다 하는 친구는 영상을 잠깐 멈추고 여기다가 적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영상을 재생하면 돼요. 선생님 너무 빨라요 할 필요 없어요. 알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쌀과 아몬드를 해볼 거예요. 쌀과 아몬드요. 자, 아까 나온 쌀이 여기 있고요. 요 쌀, 이 쌀과 그 다음 아몬드는 이 친구거든요. 아몬드. 자, 아몬드 요겁니다. 아몬드. 이거를 아까처럼 이 통에서 한 것처럼 똑같이 한번 실험해 볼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넣고 흔들었을 때 어떻게 될지 여러분 예상한 거 한번 여기다가 적어 볼게요. 나의 생각에다가. 내 생각, 예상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과연 쌀하고 그 다음 아몬드로 바꿔서 실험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이 예상하는 사이에 선생님이 다음 실험 준비하도록 할게요. 땅콩은 잠시 멀리 가시고요. 자, 이 통에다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쌀을 담아줍니다. 자, 쌀을 담아줬고요. 그 다음 아몬드도 2스푼 담아주겠습니다. 쌀을 좀 더 넣고 싶어요. 교과서에는 쌀을 5스푼만 넣으라고 했는데 선생님 쌀을 좀 많이 넣어서 여러분이 잘 볼 수 있도록 하려고요. 자, 지금은 쌀밖에 안 보이지만 사실은 섞여 있는 상태. 자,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쌀이 좀 많이 보이죠? 골고루 섞으라 그랬으니까 한 번 더 섞을게요. 꼭 그 삼겹살 굽는 통돌이 오븐 같죠? 자, 이 상태에서 아까처럼 양옆으로 살살살살 흔들면 어떻게 변화하게 되는지 예상해서 적어보자 그랬죠. 그래서 예상해서 여러분 다 적어보셨을까요? 아직 안 적은 친구는 영상 멈추고 지금 빨리 써주세요. 자, 그러면 아까처럼 살살살 양옆으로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모습, 변화 전의 모습이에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살살살살살살. 자, 보이십니까? 위로 아몬드가 올라왔습니다. 자, 아래에는 쌀만 보여요. 보이세요? 아래에는 쌀만 있고 위에 이렇게 아몬드가 다 모여있는 모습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역시 실험 관찰, 관찰 결과에 적어줘야 되겠죠? 자, 실험 관찰, 관찰 결과에다가 무엇은 아래로 갔죠? 쌀은 아래로 가고, 그 다음에 아몬드는 위로 가고. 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몬드가 쌀 위로 올라갔다 이렇게 적어도 되고요. 쌀이 아몬드 밑으로 내려갔다 이렇게 적어도 돼요. 꼭 선생님이랑 똑같이 쓸 필요는 없어요. 자, 그 다음 여러분, 만약에 쌀과 검은 콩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러분 쌀과 검은 콩으로 하면 어떻게 될지 내 생각과 그 까닭을 한번 적어볼게요. 자, 잠시 영상 멈추고 여러분이 직접 적어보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다 적어보셨나요? 자, 쌀과 검은 콩을 넣었을 때 내 생각은 어떨까? 선생님이 생각해보니까 아까 처음에 쌀과 땅콩을 섞었을 때 얘네들이 이렇게 다 섞여 있다가도 좌우로만 흔들면 땅콩들이 위로 올라왔단 말이에요. 보이세요? 보이세요? 자, 그리고 아몬드랑 쌀이랑도 섞었을 때요. 아몬드랑 쌀이랑 이렇게 뒤섞여 있어도, 뒤섞여 있죠? 뒤섞여 있어도 좌우로 살살살살살살 흔드니까 아몬드가 이렇게 쏙 올라왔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검은 콩하고 쌀하고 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이 그걸 예상해서 적어보는 거예요. 선생님 생각에는 검은 콩이 올라올 것 같아요. 이렇게 적어보는 거예요. 자, 그럼 그렇게 왜 생각했냐? 아까 아몬드랑 땅콩도 실험해봤더니 그랬기 때문에 그럴 것 같다라고. 왜냐면 땅콩이랑 아몬드는 쌀보다 더 큰데 더 큰 것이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한번 해볼까요? 실제로 해볼까요? 어렵지 않죠? 왜냐면 선생님은 통에 하나 서 있으니까요. 자, 이 통에 선생님이 준비해 놓은 쌀을 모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쌀이 조금밖에 없네요. 그럴 때는 잠시 이쪽에 있는 쌀도 살짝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숟가락을 이용하죠. 자, 쌀과 다음 검은콩 넣어보도록 할게요. 왜 여러분은 콩밥 좋아하세요? 선생님 어렸을 때는 검은 콩밥 맛이 없어서 안 먹었는데 요새는 검은 콩이 달아서 맛있더라고요. 여러분 콩 많이 먹으면 몸에 되게 좋은 거 알죠? 콩에 단백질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식물성 단백질이라서 몸이 튼튼해지는 데 도움이 많이 돼요. 선생님처럼 키가 크는데도 도움이 될 겁니다. 자, 흔들흔들 흔들어주면 섞인 모습 볼 수 있어요. 자, 콩이 아래에도 있고요. 보이죠? 자, 좌우로 흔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좌우로 흔들면 아래에 있던 콩이 위로 다 올라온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큰 알갱이하고 작은 알갱이가 섞여 있을 때 있죠. 큰 알갱이랑 작은 알갱이가 섞여 있을 때 처음에는 전부 잘 섞여 있다가 좌우로 계속 흔들어주게 되면 큰 알갱이가 위로 올라오게 되는데 이걸 보고 브라질 땅콩 효과라고 해요. 어떤 그 견과류 같은 거 파는 사람들이 통에다가 이렇게 다 섞어서 믹스 너트를 해서 팔았대요. 근데 이 통이 움직이는 사이에, 그러니까 이동하는 사이에 이렇게 막 흔들리다 보니까 뚜껑을 열었을 때는 항상 큰 견과류만 위에 올라와 있었대요. 근데 그 브라질 너트라는 견과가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그 효과를 보고 우리가 그 이야기를, 그러니까 브라질 너트 효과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도 집에서 꼭 쌀이나 콩, 아몬드 이런 게 아니더라도 크기가 작고 뭐 크고 이런 알갱이들을 모아서 투명한 통에 넣은 다음에 살살살살 올려보세요. 그러면 흔들어 보세요. 그러면 큰 알갱이가 위로 올라간다는 걸 관찰하고 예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더 생각해 볼까요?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크기가 다른 알갱이를 플라스틱 통에 넣고 흔들었을 때 발견할 수 있는 규칙, 어떤 규칙이다? 크기가 큰 알갱이가 위로 올라가더라. 자, 다시 한번 말해줄게요. 크기가 다른 알갱이가 플라스틱 통에 넣고 흔들었을 때 규칙 발견할 수 있는 거, 크기가 큰 알갱이가 위로 올라가더라 라는 겁니다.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 적어주세요. 크기가 큰 알갱이가 적을까요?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위로 올라가더라.
크기가 큰 알갱이가 위로 올라간다. 자, 그럼 이 규칙을 바탕으로 검은 콩과 아몬드가 담긴 거? 자, 그러면 검은 콩과 아몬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검은 콩 보이시죠? 얘가 검은 콩입니다. 그리고 아몬드. 자, 여러분 검은 콩과 아몬드를 통에다 집어넣고 흔들면 어떤 알갱이가 위로 올라가게 될지 여러분이 예상해서 실험 관찰 여기 2번에다가 적어주세요. 자, 오늘 공부한 내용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리하고 배움 노트에 여러분 오늘 공부하고 느낀 점이나 뭐 소감 아무거나 괜찮아요. 배움 노트에 한 줄 정리해서 담임 선생님한테 찍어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 방금 예상한 검은 콩과 아몬드 중에 어떤 게 위로 올라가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주말 잘 보내고 즐거운 마음으로 다음 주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